한 번쯤은 떠났던 그 사람을 떠올리며 가슴 한편이 아려온 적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삶의 깊은 속삭임을 전하는 중년관계 코치 최은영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자들이 헤어지고 후회하는 남자들의 공통점을 살펴보려 합니다. 단순한 설렘과 말투보다 말없는 배려와 묵묵한 헌신, 그리고 자존감을 지켜주는 젠틀한 힘. 이런 남자가 어떤 사람인지, 왜 떠난 뒤에야 그 가치를 알게 되는지 함께 생각해 볼게요. 당신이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 혹은 떠나온 사람을 떠올리며 보셔도 좋습니다. 사랑의 속삭임보다 진한 울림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칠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떠나고 나서야 그 깊이를 안다. 사람은 곁에 있을 땐 그 가치를 잘 모릅니다. 특히 늘 곁을 지켜주던 남자일수록 그 존재감은 헤어지고 나서야 선명하게 드러나죠. 아무 말 없이 챙겨주고 부담 없이 기대게 해주던 그 남자. 당시엔 편하다, 심심하다며 무덤덤하게 받아들이곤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니 그 편안함이 곧 안정감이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도 어딘가 허전하고 비교하게 되는 마음. 그건 떠난 남자가 얼마나 깊은 사람이었는지를 보여주는 반증이죠. 서울에 사는 마흔여섯 세 박모 씨는 이런 경험을 털어놓았습니다. 함께 있을 땐 너무 조용해서 답답하단 생각도 들었죠. 근데 막상 헤어지고 나니까 그 조용함이 배려였다는 걸 이제야 알겠더라고요. 그녀는 새로운 남자친구의 화려한 말과 행동에 처음엔 설렜지만 곧 그 관계가 겉돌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전 남자친구는 말은 없었어도 힘든 날엔 아무 말 없이 국 끓여주고 제가 좋아하던 라디오 채널 맞춰두고 기다려줬어요. 박 씨는 그때의 소소한 행동들이 얼마나 큰 위로였는지 시간이 지난 후에야 깨달았다고 합니다. 중년 이후의 관계는 설렘보다도 깊이와 믿음이 중요합니다. 조용히 곁을 내주는 사람이 얼마나 귀한지를 아는 시기죠. 혹시 지금 떠나보낸 누군가가 자꾸 생각난다면 그 사람은 분명 깊은 남자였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곁에 있을 땐 몰랐지만 떠나고 나서야 가슴 한구석이 아려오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그 감정 그냥 스쳐 보내지 마시길 바랍니다. 한 사람의 진짜 가치는 시간이 말해줍니다. 이. 무뚝뚝하지만 묵직한 진짜 남자. 말은 적지만 그 자리에 늘 있었던 남자. 요즘처럼 자극적인 말로 쉽게 설레게 하는 세상에선 이런 무뚝뚝한 남자는 오히려 매력 없다고 오해받기 쉽습니다. 하지만 중년의 시간 속에서 진짜 믿음직한 남자는 말보다 행동이 앞서죠. 경기도에 사는 오십삼 세 최모 씨는 한 여인과의 이별을 떠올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말로 사랑한다고 한 적도 보고 싶다고 한 적도 없어요. 근데 그녀가 야근하는 날이면 항상 근처에서 기다렸죠. 그냥 같이 밥 한 끼 먹으라고. 그게 내 방식이었어요. 그녀는 처음엔 그런 모습이 답답하다고 느꼈지만 이후 만난 남자들이 늘 말뿐인 걸 경험하고 나서야 알게 됐습니다.
최 씨는 늘 조용했지만 항상 행동으로 보여줬어요. 그런 사람이 진짜였다는 걸. 왜 그땐 몰랐을까요? 무뚝뚝한 남자에겐 말의 화려함은 없지만 대신 행동에 무게가 있습니다. 말로 위로하지 않고 옆자리에 앉아 묵묵히 손을 잡아주는 그 느낌. 그게 진짜 믿음이고 오래가는 매력 아닐까요? 여러분도 그런 분 계시지 않나요? 표현은 서툴러도 늘 곁을 지켜주던 남자. 그 사람 혹시 지금 떠나고 나서야 생각나는 건 아닌지요? 진짜 사랑은 말이 아니라 무게로 느껴집니다. 묵묵한 진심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선명해지고 언젠가 뒤돌아봤을 때 마음 깊이 그리운 사람으로 남게 됩니다. 삼. 말없이 다 해주던 남자 이제야 알았지. 사랑한다고 말은 안 해도 사랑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말없이 운전대를 잡아주고 말없이 우산을 씌워주고 말없이 그녀의 고단함을 알아챘죠. 당신은 당연하게 여겼지만 떠나고 나서야 깨닫습니다. 그 말 없는 행동 하나하나가 얼마나 큰 사랑이었는지를요. 부산에 사는 오십 세 이모 씨는 칠 년 전 헤어진 연인이 자꾸 떠오른다고 했습니다. 정말 조용한 사람이었어요. 표현도 없고 장미꽃 한 번 받은 적 없죠. 그런데 하루 종일 서 있었던 날이면 꼭 족욕 준비해 놨더라고요. 그녀는 그런 행동이 당연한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후 만난 남자들은 화려한 말은 넘쳤지만 진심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새 남친은 사랑해는 하루에도 몇 번씩 하면서 제가 아파도 자기 할 일 먼저 하더라고요. 말 없이 다 해주던 남자. 그는 내 기분에 예민했고 내가 말하지 않아도 알아챘습니다. 그게 진짜 배려고 진짜 사랑이었습니다. 중년이 되고 나서야 그런 무언의 애정이 얼마나 귀한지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준 사랑 혹시 당연하게 여기진 않으셨나요? 말없이 다 해주던 사람은 사실 그만큼 많이 생각하고 신경 썼던 사람입니다. 그게 나를 사랑한 진짜 방식이었단 걸 너무 늦게 알게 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사. 헌신을 당연하게 여긴 그녀의 착각. 사랑을 오래 받다 보면 그 마음이 고마움보다 당연함으로 바뀌는 순간이 옵니다. 특히 남자의 헌신이 꾸준할수록 여자는 무심코 그걸 일상처럼 받아들이곤 하죠. 하지만 그 헌신이 사라지고 나면 비로소 깨닫습니다. 그건 당연한 게 아니라 끝없는 노력이었다는 걸요. 인천에 사는 마흔두 세 최모 씨는 몇 년 전 자신을 떠난 남자를 후회한다고 말합니다. 그 사람이 매일 새벽에 도시락 싸줬어요. 회사까지 데려다 주는 것도 일상이었고요. 근데 그땐 그게 그냥 그 사람 성격이라고만 생각했죠. 최 씨는 바빴고 힘들었고 그래서 종종 짜증도 냈다고 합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었을 텐데. 내가 받는 걸 당연하게 여겼던 게 제일 미안해요.
헌신은 사랑의 가장 깊은 표현입니다. 말보다도 선물보다도 오랜 시간 반복된 헌신은 관계를 지탱하는 뿌리죠. 그걸 놓치고 나서야 후회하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런 남자와의 추억이 있으신가요? 늘 해주던 일들이 사라지고 나서야 허전함이 느껴진다면 그건 사랑을 잃은 게 아니라 믿음을 잃은 것일지도 모릅니다. 헌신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순간 사랑은 조용히 무너집니다. 그 착각에서 벗어나야 비로소 진짜 사랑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오. 자존감 높여주던 든든한 남자. 사랑은 때로 거울이 됩니다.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 내 모습이 밝아지기도 작아지기도 하니까요. 특히 중년 이후의 연애에서는 그 사람이 내 자존감을 어떻게 다뤄주느냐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나를 더 좋은 사람으로 느끼게 해주는 남자, 그런 사람은 쉽게 잊히지 않죠. 서울에 사는 오십팔 세 김모 씨는 몇 해 전 이별한 남자에 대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 사람은 저를 항상 괜찮은 여자라고 불렀어요. 일이 꼬이거나 기분이 가라앉을 때마다 당신은 늘 잘 해왔잖아. 당신은 강한 사람이야 라고 말해줬죠. 김 씨는 그 남자와 함께할 땐 자신이 꽤 괜찮은 사람이라 믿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그와 이별한 후 새로운 사람을 만나보기도 했지만 늘 비교되고 판단받는 느낌이 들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전 남자친구는 나를 나답게 만들어줬는데 지금은 자꾸 내가 뭔가 부족한 사람이 된 기분이에요. 자존감을 높여주는 남자란 칭찬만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 사람 앞에서는 스스로가 당당해지고 소중해지는 사람이죠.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해주는 남자. 그게 진짜 든든한 사랑 아닐까요? 여러분은 어떤 사람과 함께일 때 가장 나다워지셨나요? 그 사람이 곁에 있다면 지금이라도 고맙다는 말을 전해보세요. 그리고 떠나갔다면 그 기억 속 따뜻함만은 오래 간직해도 좋습니다. 사랑은 나를 더 나답게 만들어주는 사람을 만났을 때 진짜 의미를 갖게 됩니다. 육. 잔소리 안 해도 중심 잡던 남자. 잔소리 한마디 없이도 내 삶의 중심을 바로 잡아주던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가르치려 들지 않았고 뭘 하라고 강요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그 사람과 함께 있으면 나도 모르게 삶이 정돈되고 내 행동이 더 신중해졌죠. 대구에 사는 사십칠 세 정모 씨는 한 남성과의 짧은 연애를 아직도 기억한다고 합니다. 그 사람은 절대 간섭 안 했어요. 제가 밤늦게까지 술 마시고 연락 안 해도 화내지 않고 조용히 물만 챙겨줬죠. 근데 그게 더 미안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정 씨는 자기도 모르게 그 남자 앞에선 말투가 차분해지고 생활 패턴도 자연스럽게 안정되어 갔다고 말합니다. 그 사람은 기준이 분명했어요. 누굴 통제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먼저 자기 삶을 잘 살았죠. 그게 멋있었어요. 잔소리 없는 사랑은 성숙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상대를 믿고 기다려주는 힘이 있기에 가능한 일이죠. 그리고 그런 사랑은 오히려 더 큰 영향력을 갖습니다. 여러분 곁에도 그런 남자가 있었나요? 말은 없었지만 그 사람을 떠올리면 나도 모르게 자세가 달라졌던 경험. 그런 관계는 흔치 않습니다. 사랑은 말이 많을수록 시끄럽고 말이 적을수록 깊어집니다. 잔소리 대신 침묵으로 중심을 잡아주던 사람, 그 사람의 존재가 지금도 기억나는 건 그만큼 우리 마음속 깊은 곳을 건드렸기 때문일 겁니다. 칠. 사랑보다 배려가 깊었던 남자. 사랑이라는 말이 쉬운 세상 속에서도 때로 그 말보다 더 깊은 것은 배려였습니다. 그는 화려한 말 대신 당신이 힘들지 않게라는 마음으로 늘 작은 배려를 아끼지 않았죠. 그 배려가 쌓이고 쌓여서 지나고 나면 다정한 기억 속 깊이 남아 있습니다. 충청도에 사는 오십사 세 박 여사님은 떠난 남자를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그 사람은 특별한 날에 꽃 한 다발 준 적 없었어요. 하지만 제가 가만히 있어도 찬바람 부는 날이면 코트 깃을 여며주는 사람. 힘들다고 말 안 해도 나중에 전화가 와서 오늘은 잘 잤어? 하는 사람. 당시엔 당연히 느껴졌겠죠. 그저 친절한 남자쯤으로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하면 그 사람의 침묵 속 배려가 얼마나 따뜻한 사랑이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 배려는 큰 선물보다 훨씬 깊고 무거웠습니다. 힘든 하루를 보낸 뒤 다림질해준 셔츠 한 벌, 잔잔한 음악 틀어두고 기다려주던 침묵의 시간, 말없이 안아주는 온기 하나. 그 배려 덕분에 그녀는 삶이 조금은 더 부드러워졌고 마음속 상처가 조금 덜 아팠다고 했습니다. 겉으로는 평범해 보여도 그 남자의 배려는 그녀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화려한 말에 설레었다가도 마음 한 구석이 시린 느낌 받으셨던 적 있나요? 사랑보다 배려가 깊었던 사람은 떠난 뒤에도 가슴 한쪽을 따뜻하게 비춥니다. 그 깊은 배려는 오랜 시간 함께했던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이죠. 지금이라도 이런 남자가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말보다 행동으로, 선언보다 배려로 사랑을 보여주는 사람. 화려한 말에 기대기보다 소소한 일상 속에서 당신 곁에 있겠다는 믿음을 주는 사람. 그런 남자는 아무리 세월이 흘러도 잊히지 않습니다. 더욱이 중년이 된 우리에게는 가끔은 격렬한 감정보다 조용하지만 든든한 안식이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를 만나는 중이라면 또는 누군가를 떠올리고 있다면 그 사람에게 작은 배려 하나를 먼저 건네보세요. 무심하게 스치는 말 대신 살며시 내미는 따뜻한 손길 하나. 그게 큰 사랑이 됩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칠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이야기 꼭 들려주세요.